안녕하세요 베리들, Enjoy Your Life 현우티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브이로그로 돌아왔는데요. 바로 성북동 함박스테이크라는 맛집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QR 체크를 통해서 입장을 할 수가 있고요. 인테리어가 굉장히 고즈넉한 분위기도 있으면서 카페 같은 분위기도 있어서 굉장히 새로웠고 예뻤던 것 같아요. 한적한 경리단길이 생각나는 인테리어였는데요. 곳곳에 사장님의 인테리어 센스를 엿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날이 비오는 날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분위기 있게 식사를 할 수 있어서 좀 만족스러웠던 장소였어요. 이제 성북동 함박스테이크의 메뉴들을 살펴볼게요. 전 메뉴가 모두 수제로 만들어진다는 점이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저희는 데미 함박스테이크 세트와 옛날 돈가스 세트, 그다음 카레 함박스테이크와 모밀 단품을 주문했어요. 돈가스 세트에는 사이드 메뉴로 냉우동을 선택했는데요. 돈가스가 굉장히 바삭바삭해 보이더라고요. 갓 튀겨져 나온 돈가스라서 그런지 너무 맛있어 보였어요. 다음은 데미 함박스테이크 세트인데요. 이 세트는 모밀을 선택했습니다. 세트의 양이 굉장히 넉넉하고 푸짐한 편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카레 함박스테이크인데요. 자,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돈가스를 한 입 먹어보고서부터 만족을 했는데요. 돈가스 안에 고기가 굉장히 실하게 들어있더라고요. 보통 고기가 얇은 곳이 있는데 여기는 수제로 만드는 것도 그렇지만 고기가 굉장히 두꺼워서 식감을 느끼기에 충분했습니다.
냉우동도 맛봤는데요. 냉우동의 면발이 진짜 쫄깃쫄깃하고 탱탱하더라고요. 냉우동을 그렇게 선호하지 않는데 여기 냉우동 진짜 맛있었던 것 같아요. 다음은 함박스테이크를 먹어봤는데요. 여러분, 여기 진짜 함박스테이크 맛집입니다. 정말 함박스테이크가 너무 부드럽고 반숙 후라이와의 조화가 굉장히 끝내줬어요. 진짜 밥이랑 같이 먹으니까 너무너무 맛있더라고요. 중간중간에 단무지를 곁들여 먹으면 또 새큼새큼한 맛도 느낄 수 있어서 좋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모밀보다는 냉우동이 좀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 세트를 주문하신다면 냉우동 정말 추천해드릴게요. 카레 함박스테이크 정말 맛있었어요. 돈가스를 카레에 찍어 먹으니까 정말 맛있더라고요. 이색적인 함박스테이크를 만나보고 싶으시다면 카레 함박스테이크를 추천해드립니다. 커플끼리 가셔서 카레 함박스테이크 하나, 돈가스 하나를 해서 같이 찍어 먹는 재미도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우리 베리들에게 오랜만에 브이로그로 성북동 함박스테이크를 보여드렸는데요. 함박스테이크가 진짜 맛집인 집이라서 고즈넉한 분위기와 함께 이 경리단길의 느낌을 느껴보고 싶으시다면 성북동 함박스테이크 여러분들께 추천해드립니다. 안녕!